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코인 얘기 한번 해볼게요. 코인을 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여기는 이제 사실 코인 채널이 아니니까 알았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냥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예 모르는 것보다는 아, 크리스가 그렇게 떠들었던 거 그게 맞았구나 라는 거를 나중에 조금 알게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일반 상식편, 코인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비트코인 얘기부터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코인을 사고 싶으면 비트코인을 사세요. 아마 지금 가격이 뭐 9,400 얼마인데 지금 사도 돼? 라고 물어볼 거예요. 예, 지금 사도 돼요. 긴급하게 단타로 움직이실 분들은 지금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가져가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가격에 사는 것도 제가 보기엔 나쁘지가 않아요. 왜냐면 더 올라갈 거거든. 근데 사람들이 자꾸 올라가는 거에만 집중을 하는데 비트코인의 가치에 대한 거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옛날에는 가상화폐라고 했죠. 화폐가 뭐가 있어요? 달러, 뭐 원화, 뭐 엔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화폐들의 가장 맹점이, 문제점이 뭐냐면 계속 찍어낸다는 거예요. 이유 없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가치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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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요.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게 아파트 가격이 고정돼서 올라갔다라기보다는 화폐 가격이 인플레이션이 심해져서 가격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은데, 비트코인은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거든요. 개수가 정해져 있고 자동 소각이 돼요. 무슨 얘기냐? 개수가 이제 2100만 개로 딱 정해져 있어요. 한 얼마 남았나? 하여튼 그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채굴이 불가능하고 한정적인 에셋, 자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왜 자연 소각이 되느냐? 잊어버려요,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안정성이 뛰어나긴 하지만 예를 들어 제가 내 지갑에다가 비트코인을 넣어서 갖고 있다가 사고를 당해 죽었어요. <laughs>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못 찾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그 물량이 상당해요. 그래서 원래 물량이 작은 데다가 계속 계속 자연 발생적으로 소각이 되고 있다. 그래서 가치는 더욱 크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사실 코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모르는 게 하나가 있어요. 반감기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처음부터 제가 얘기했던 게 지금 가장 무서운 건 ETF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대부분, 그러니까 개인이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 않거든요. 이 기관들은 움직이는 폭이 다르고 생각하는 스케일이 달라요. 그렇잖아요. 지금 제가 <laughs> 얘기했을 때 언제 얘기했냐? 한 1월 달쯤 얘기했을 때 한 5천 얼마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 막 9천 한 700 요 정도까지 갔다가 약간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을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장기적으로 보유할 거면 지금 사는 것도 괜찮고, 근데 야, 하나에 9천 얼마짜리를 어떻게 사? 예, 쪼개서 사면 돼요. 10,000원어치도 살 수 있고 10만 원어치도 살 수 있고 필요한 대로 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좀 효과적으로 사는 방법은 좀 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좀 큰 조정이 올 거예요. 안 올 수도 있지만 이제 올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조금 주워 담으시는 것도 이제 괜찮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가 얼마까지 올라갈 것 같아? 끝도 없이 오르죠. 끝도 없이 올라요. 그렇지만 믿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항상 후회할 거예요. 그러시리라는 거 알지만 그냥 우리 크리스 상식편에서 오늘 영상을 찍는 거니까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은 계속 오르죠. 오르는 걸로 봤을 때 어느 정도냐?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Nice shot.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골프 코스는 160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 영어, 타이완, Japanese, 베트남 등등의 언어가 지원이 됩니다. 자, 가격은 499만 원이에요. 기간 한정입니다. 1억 5천까지는 쉽게 가겠죠. 2억까지도 뭐 어렵지 않게 갈 거고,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뭐 3억, 4억, 5억까지도 갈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이유의 근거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량이 한정되어 있고, 옛날에는 이제 어둠의 채널에서 많이 썼지만 지금은 이제 기관들이 선택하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지나면 국가들이 선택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가장 안전한 자산이에요. 가격이 올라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관들은. 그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자산이라는 거죠. 이제 금이랑 비교해봐도 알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어떤 플랜을 세우고 노후에 내가 좀 뭘 좀 챙겨야겠다라고 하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로드를 타면은 항상 끝이 없어. 왜냐하면 항상 비싸거든. 비트코인은 사실 10,000원 했을 때도 비쌌어요. 오, 그걸 10,000원 주고 산다고? 10만 원 했을 때, 오, 그걸 10만 원 주고 사? 100만 원 했을 때, 오, 미쳤어. 1000만 원 했을 때, 2천만 원 했을 때. 똑같아요. 그냥 단지 시간이 흘러갈 뿐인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것들은 이제 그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재미삼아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 넣어놓고 어느 정도 그냥 덮어놓고 보시면은 크리스 얘기가 틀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이제 나중에는 왜냐하면 왜 가격이 치솟냐면 살 수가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사고 싶어하는 뭐 기관이나 국가나 개인들이 너무 많은데 정작 살 수량은 없어지는 세상이 오게 되면 부르는 게 값인 그런 게 오게 돼요. 제 얘기가 허무맹랑한 <laughs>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비트코인 팔린다고 내가 뭐 돈 버는 것도 아니고 경제 철학적인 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왜 그런지 이해만 하고 있자. 그래서 여유 되면 뭐 조금이라도 담아 놓으면은 나중에 열어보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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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코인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내용 확인하시고 아직까지는 펀딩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고, 여러 곳의 거래소와 지금 상장에 대한 내용을 조율하고 검토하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다음 요새 블록체인 코인 생태계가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코인이 바라는 골프와 관광을 어울리는 실물 경제가 결합된 그런 생태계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